이렇게 쭉 펴, 쭉 펴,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여기도 안 보이게 팍 쭉쭉 펴고 태건아. 어때? 맛있어? 응. 더 쭉쭉쭉쭉 펴고, 어. 그렇지. 여기도 안 보이게 이렇게 쭉쭉쭉 펴고, 어. 그렇지. 여기도 다 놓고. 응.
엄마 하지 마.
응, 알았어, 안 할게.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어, 그렇지. 태건이 김밥 잘 만들면 안지영 선생님 김밥 싸다 줘야지, 그치? 어?
어, 안지영 선생님과 맛있을까?
응. 어, 맛있게. 태건이가 싸고 먹어봐. 그렇지, 태건이. 와, 잘한다, 김태건.
아니고 내가 만드는 것만.
어, 어. 됐다, 태건이.
우리 몸에 건강하게 할까 이걸 해.
응. 음, 그래? 태건이가 넣고 싶어 넣어봐, 여기. 김밥 쪽지도 있으니까 태건. 응, 그거 넣어봐. 응. 이거 태건이가 싸고 먹을 거야, 태건아.
근데 이거 칼로 잘라야 돼.
응. 칼 짧다 엄마가 도와줄게, 태건아. 응.
와, 놀이대. 엄마, 엄마가 먹게 만들었어.
응. 엄마는 네 개, 네 줄.
나는 배추.
백주 만들 거야? 이제 태건아 김밥 재료 넣어봐, 태건아. 태건이 김밥 진짜 잘 만든다. 밥 잘 핀다, 태건. 헉, 우와, 우리 태건 최고인데? 엄마보다 더 잘 만드네, 태건? 어? 오, 멋있어, 태건이. 우와.
어, 이거.
응. 괜찮아, 손 씻으면 돼, 태건아.
나 좀 씻었잖아.
또 다 하고 씻으면 돼.
다 계속 씻어야 계속, 계속, 계속 해야 돼.
음. 음.
나 다 써버리면 어떡해?
응?
다 써버리면.
이제 말아야지, 태건아. 말고, 어. 오! 태건이 잘한다, 진짜. 됐어, 태건아. 이제는 단무지 넣고 계란.
아, 여기는?
어, 거기 안 해도 돼, 태건아. 어. 태건 뭐뭐 넣을 거야, 김밥 속에? <gasps> 맛살 한 개. 태건아, 요렇게. 가로로, 요렇게, 태건아. 어.
아, 그래.
아. 응, 응. 그 우엉. 우엉이야, 우엉.
나 우엉 먹어본 적 있는데.
진짜? 우엉 먹은 적 있어? 우엉 넣어봐, 태건아.
어, 나 우엉 잘 먹었어.
음. 음.
어? 오. 오. 너 다 태건이 김밥에. 어, 김밥에 넣어, 태건아.
다 먹을 건데.
안 먹을 거야? <laughs> 다 먹을 거야? 응. 응. 자, 우엉도 넣고 또. 나중에 태건이. 또 뭐 넣을 거야, 태건아?
엄마 먹어.
엄마 먹어? 응.
엄마 나 우엉 잘 먹.
응. 응. 햄도 넣고 또. 응. 음, 또. 음. 아샤 또 넣어. 태 계란은?
짜장면 어떡해.
응, 응.
짜장면
이렇게 이으면 돼, 태건이. 먹어. 응. 이렇게. 시금치 안 넣어, 태건이?
어, 지금 어디?
응.
아, 이거 안 넣고 싶은데.
시금치 좀 넣어, 태건아. 으! 맛살만 몇 개 넣어, 태건아. <laughs> 넣어. 야, 우엉 그만 넣어, 김태건. 됐어. 태건아, 시금치, 아니 이제 시금치 한 줄만 넣자, 태건아. 알았지?
음,
응. 이제 돌돌 말아, 태건아.
내가.
이렇게 태건아, 여기 거꾸로 해줄게.
음,
여기 거꾸로 해서 이렇게 말면 돼. 이렇게 태건, 태건이가.
알겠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엄마 안 할게. 네가 해. 말아. 자, 말아. 준비. 시작. 그렇지. 그렇지. 자, 꽉, 여기 꽉 누르고. 그렇지. 꽉 누르고. 여기, 여기, 여기 누르고. 자, 말아. 어? 꽉 눌러줘, 태건아. 어? 이거 태건이 먹을 수 있어요?
아니, 못 먹은데 안 좋아 선생님 같아.
어? 이거 안지영 선생님 드린다고요?
응. 내가 마시면 시금치도.
한번 잘라볼까, 태건아?
어, 내가 하지 않을까?
알았어. 칼은 위험하니까 엄마가 도와줄게, 김태건.
아니, 나 안 위험하게.
아니야, 칼은 위험해, 김태건.
내가 안 위험하게 할 건데.
잡아.
내가 안 위험하게 할게.
응. 또.
어, 너무. 얼마 없다.
얼마 없어요? 이, 봐봐, 태건아. 봐봐, 봐봐. 아, 아니, 아.
음, 음.
아니, 김태건 네가 만든 거잖아.
안지호 선생님 같아, 들어.
아니야, 이거는 그럼 일요일에 싸야지, 태건아. 지금 먹고 또 싸면 되지. 한입 크게. 앙. 그렇지. 앙. 어때? 태건이가 싼 거 어때? 어때, 태건아? 아빠 입에다 하나 넣어줘, 태건아. 자.
음, 엄마 없었어.
다 먹을